공무원에 대한 전관예우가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외고 옹벽 붕괴 사고를 낸 건설업체의 배상 책임을 묻지 않는 시교육청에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강한 번식력으로 생태계를 교란시키는 외래식물 도깨비가지가 울산에도 빠르게 번지고 있습니다. 실태조사가 시급한 것으로 지적됐습니다. 올해 태화강에 역대 가장 많은 연어가 회귀할 것으로 보입니다. 태화강 연어를 관광 자원화하는 방안이 추진됩니다. 울산 지역 집값이 공급 과잉에다 경기 침체까지 겹치면서 조정 국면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울주군 지역 전셋값은 리먼 사태 이후 처음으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울산 교육연수원 이전을 두고 교육청과 동구청이 합의점을 찾지 못하면서 이전 보상금 백십삼억 원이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국내 기술로 개발한 경수로 원전인 신고리 삼 호기가 착공 오 년 만인 오는 십칠 일부터 시험 운전에 들어갑니다. 울산 시민 세 명 가운데 두 명이 광역시 승격 이후 생활 여건이 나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사일 수요일 ubc 프라임 뉴스입니다.
지난 밤사이 가지산에 올 들어 첫눈이 내렸습니다.
도심에는 강한 바람이 불면서 올 겨울 들어 가장 추운 날씨를 보였습니다. 김규태 기자입니다.
밤새 내린 눈에 나무들이 온통 하얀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 등산로에도 새하얀 눈이 내려앉았습니다. 지난해보다 보름가량 빠른 올해 가지산 첫눈입니다.
어제 밤에 조금 왔다가 오늘 새벽에 조금 왔는데 아침에 자고 일어나니까 하얘 바닥에 깔려 있더라고. 이게 첫눈입니다, 이게.
눈앞에 펼쳐진 설경에 등산객들은 감탄을 연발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첫눈을 만나갖고 생각지도 않은 첫눈 만나갖고 너무 좋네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막바지에 어, 초겨울이라고 할까 늦가을에 아주 좋은 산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진 속에 첫눈을 담고 난로 옆에 서서 눈 구경을 하며 온몸을 녹이기도 합니다. 적설량이 기록될 정도로 많은 눈은 아니지만 올 들어 내린 첫눈은 이제 겨울이 왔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울산 도심에도 강한 바람이 불면서 낮 최고 기온이 올겨울 들어 가장 낮은 구 점 구 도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아침 기온이 사 점 오 도까지 떨어진 데다 순간 최대 십 미터의 강풍이 불면서 체감 기온은 영하권으로 떨어졌습니다.
찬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면서 상층에 찬 공기가 남하여 기온이 떨어져 춥겠으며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욱 낮겠습니다.
울산기상대는 이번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비가 내리겠고 당분간 추운 날씨가 이어지겠다고 예보했습니다. ubc 뉴스 김규태입니다.
울산시에 대한 행정사무감사에서 퇴직 공무원에 대한 전관예우가 논란이 됐습니다. 또 외공벽 붕괴 사고를 낸 건설업체에 구상권을 행사하지 않는 시교육청에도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시의회 행정사무감사 소식을 이정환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재현 의원은 울산시의 청렴도가 전국 열여섯 개 시도 가운데 십삼 위에 그치고 있고 최근 삼 년간 금품 향응수수로 징계받은 공무원 여덟 명 가운데 다섯 명이 기술직이라며 강도 높게 질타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일월 말 뇌물수수로 파면된 기술직 모 사무관의 경우 관련 업체 부사장으로 취업해 칠억 원대 울산대교 일부 공사를 수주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건설 업체에서도 아, 이런 그런 분들을 영입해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된다 하는 것들을 보여주지 않으면 그 공무원들의 그런 그 향응 제공이라든가 비리라든가 이런 것을 줄어들지 않는다고 보거든요.
이에 대해 울산시는 민자 사업인 만큼 전관 예우와는 맞지 않고 해당 업체가 판넬 시공 특허를 갖고 있어 수주한 거라고 답변했습니다. 다만 공무원 비리 예방 대책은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부분에 저희들이 잘못된 어떤 요소가 침투가 됐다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전 어, 예방될 수 있는 그런 대책도 한번 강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위원회에선 울산외고 옹벽 붕괴 사고를 낸 공사업체에 사십억 원대 구상권 청구를 하지 않는 이유를 따져 물었습니다.
재시공 비용을 어, 업체로부터 앞으로 징수하는 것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환경복지위원회에서는 신일반 산업단지 산업 폐기물 논란이 재현되면서 몇 차례 정회가 반복되기도 했습니다. ubc 뉴스 이정환입니다.
울산시 교육청이 장애인 의무 고용을 지키지 않고 대신 해마다 오억 원이 넘는 부담금을 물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울산시의회 이은영 시의원은 울산시 교육청의 장애인 고용률은 지난해 영 점 육 퍼센트, 올해 영 점 칠 퍼센트에 그쳐서 이 년 동안 십일억 원의 부담금을 물었다고 밝혔습니다. 이은영 시의원은 지난해 이천만 원의 예산을 전용해 교육감 관사를 삼억 오천만 원에 구입한 시교육청에 장애인 고용은 외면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나홀로 급등세이던 울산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이 이달 들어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전세 가격까지 떨어져 이제 울산도 조정 국면에 접어든 게 아니냐는 분석입니다. 보도에 서영만 기자입니다.
주거 밀접 지역인 울주군 구영지구의 한 아파트입니다. 한 달 전에 이억 칠, 팔천만 원에 거래되던 백오 제곱미터 서른세 평형이 이달 들어 이억 칠천만 원에도 팔리지 않고 있습니다.
조금 한 돈 천 정도 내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매수 손님 자체가 좀 많이 이렇게 그 다음 뭐 한 이 년 뒤에 사자는 분위기로 하다 보니까.
최근 신규 분양이 늘면서 기존 주택을 사려는 수요가 크게 줄어든 탓입니다. 분양받은 상당수 세입자들이 입주 시기 때까지 계약을 연장해 전세 가격도 약보합세이지만 거래는 거의 끊긴 상태입니다. 다른 지역도 마찬가지여서 울산 지역 아파트 매매가는 지난달 첫째 주 영 점 일 퍼센트 오른 이후 한 달째 변동이 없습니다. 꾸준히 오르던 전세 가격도 이달 들어 처음으로 상승세를 멈췄습니다.
특히 남구에서는 매매 가격이, 울주군에서는 전세 가격이 각각 영 점 이 퍼센트씩 내렸습니다. 이처럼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약보합세로 돌아선 것은 지난 이천팔 년 금융위기 이후 사실상 처음입니다.
어, 조정 국면을 맞아가지고 어, 매매가도 지금 거의 중단된 상태, 어, 또 일부 어, 전세도 어, 반등이 없습니다. 일체 신규 분양 입주자들이 지금 대기 상태입니다.
현재 삼천여 세대에 달하는 미분양 역시 좀처럼 줄 기미를 보이지 않고 있어서 당분간 아파트 매매가나 전세가 반등을 기대하기 힘들 것이란 분석입니다. ubc 뉴스 서영만입니다.
도깨비 가지라는 외래 식물입니다. 동물계에 황소개구리가 있다면 식물계에는 이 도깨비 가지가 생태계를 교란시키고 있는데요. 무시무시한 번식력으로 중구 입화산 일대를 뒤덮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한 것으로 지적됩니다. 조인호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날카로운 가시가 도깨비 뿔을 닮았다고 해서 붙여진 도깨비 가지. 추운 날씨에 잎사귀는 시들었지만 노란 열매를 매단 채 야산 곳곳에서 발견됩니다. 농장 전체가 도깨비 가지에 점령당한 농민은 한 해 농사를 망쳤습니다.
우리가 다 갈아가지고 뭐 꼬치 같은 거 심고 땅콩 심어도 예. 막 그거 새 전부 다 올라오고 이래가지고.
북미가 원산지인 외래종으로 십여 년 전부터 서서히 출현하기 시작해 최근엔 중구 입화산과 울주군 등 여섯 곳에 대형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소가 먹으면 예, 소 위장이 빵꾸나 버려요. 위장이 빵꾸나 버려요. 소가 죽어버려요.
번식력이 워낙 강해 주변의 식물과 나무까지 고사시키는 등 생태계 자체를 교란시킵니다. 옥수수밭이 있던 자리입니다. 도깨비 가지가 생기면서 농기계로 밭을 밀었지만 이렇게 새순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리 잘라도 뿌리가 단 일 센티미터만 남아있으면 열흘 안에 다시 줄기를 뻗을 만큼 강한 생명력을 갖고 있습니다.
뿌리가 갈아진 부분들이 완전히 가루가 나지 않는 한 그 다음에는 이 지금 현재 있는 상태보다 더 기하급수적으로 도깨비 가지가 많이 번식을 하게 되고.
도깨비 가지로 인한 피해가 더 확산되기 전에 하루빨리 제거 작업과 실태 조사가 시급한 것으로 지적됩니다. ubc 뉴스 조인호입니다.
올해로 십 년째 이어지고 있는 태화강의 연어 회귀가 올해 가장 많을 거라는 반가운 소식입니다. 태화강 연어를 관광 자원화하는 방안도 추진됩니다. 선우석 기자입니다.
태화강 중류의 옛 삼호다리. 올해도 어김없이 태화강을 찾은 연어 무리가 강을 거슬러 상류를 향하고 있습니다. 암수가 함께 어울려 강바닥을 파헤치며 산란하는 모습도 쉽게 관찰할 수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올해 첫 회귀 연어가 확인된 뒤 지금까지 오백십오 마리가 태화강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이백칠십 마리보다 이 점 오 배가량 늘어난 것은 물론 이 같은 추세가 이어진다면 이 년 전 칠백십육 마리를 넘어 역대 최대 기록을 세울 걸로 보입니다. 특히 올해는 무거천 등 태화강 지류로 회귀하는 연어도 관측되고 있습니다.
물도 맑고 고기도 많고 <laughs> 태화강이 참 맑아지고 많이 좋아졌어요.
지난 이천삼 년 첫 회귀 연어가 관측된 뒤 십 년째 연어 회귀가 이어지자 이를 관광자원화하는 방안이 적극 추진됩니다.
태화강에 올라온 연어를 그 상품화, 관광 상품화하기 위해서 그 연어 생태관에 일종의 연어 부화장도 건립하고.
오는 이천십사 년까지 선바위 인근에 태화강 생태체험관이 들어서면 인공부화까지 가능해져 태화강은 연어회귀와 인공부화, 자연산란, 그리고 방류체험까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국내 유일한 장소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ubc 뉴스 선우석입니다.
울산 시민 세 명 중 두 명은 광역시 승격 이후 울산이 살기 좋아졌다고 생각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지만 교육과 가계경제 그리고 안전 부문에 대한 만족도는 낮았습니다. 김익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광역시 승격 때와 비교해 달라진 점을 물었습니다.
그다음 공원이 으로 다듬어졌다든지 그다음에 뭐 자전거 도로라든지 산책로 이런 게 많이 좋아졌습니다. 그 반면에 우리 교육 부분에서는 좀 아직까지 미흡한 부분이 많이 있다고 좀 생각이 듭니다.
울산발전연구원이 시민 천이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도 비슷했습니다. 전체의 육십육 퍼센트가 광역시 승격 때보다 삶의 여건이 좋아졌다고 답했고, 좋아진 분야는 공원시설과 주거환경, 문화예술의 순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환경과 교육 등은 절반가량만 좋아졌다고 답했고, 가계경제와 안전은 절반에도 못 미쳤습니다. 광역시 승격 십오 주년 기념 심포지엄에서도 울산의 발전 방향에 대한 전문가들의 조언이 쏟아졌습니다.
다양한 산업 이외에 인문사회학적으로 사회복지, 교육, 환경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여건을 고려해야 될 것으로 분석이 됩니다.
지금 현재 수준에서는 사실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든 여러 가지 차원에서 삶의 질이라고 하는 것에 정책이 좀 더 그러니까 강조해야 되는.
광역시 승격 당시 백오십사억 달러였던 울산의 한 해 수출은 육 점 육 배, 수입은 사 점 육 배, 일 인당 지역 내 총생산은 이 점 삼 배나 늘었습니다. 하수도 보급률과 하수 처리량도 늘면서 태화강과 회야강, 동천의 수질도 몰라보게 좋아졌고 병원 수는 이 점 사 배, 의료인 수는 삼 점 팔 배나 늘면서 의료 여건도 개선됐습니다. 그러나 급속히 늘고 있는 노인 인구와 한부모 가정 등에 대한 복지 대책과 도시 성장에 걸맞지 않게 뒤처진 교육 분야는 풀어야 할 과제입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
문화재청이 반구대 암각화 보존 대책을 위해 추진하고 있는 사연댐 수문 설치 사업은 울산시와 합의한 뒤 집행하기로 했습니다. 새누리당 김기현 의원은 문화재청이 신청한 사연댐 수문 설치 예산 삼십억 원에 대해서 문화재청이 울산시와 반구대 암각화 보존 대책에 대해 합의한다는 예산 부대 조건을 문서로 명시해야 한다고 주문했습니다. 김찬 문화재청장은 이 같은 조건에 동의하며 울산시가 추진 중인 수리 모형 실험 연구 용역 중간 보고회에 문화재청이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등 반구대 암각화 보존 대책 마련에 울산시와 함께 검토해 나가겠다고 답변했습니다.
케이티엑스 울산역과 고속도로를 곧바로 연결하는 인터체인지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울산시는 케이티엑스역과 가까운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정부가 울산역의 고속도로 연결 사업에 대해 타당성 조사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사업이 정부의 시범 사업으로 선정되면 사업비 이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십칠 년쯤 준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교육연수원 이전을 위해 울산시가 확보해놓은 이전 보상금 백십삼억 원이 사라질 위기에 놓였습니다. 울산시는 시교육청과 동구청에 올해까지 교육연수원 대체 부지와 비용에 대한 협의를 하지 못하면 지난 이천십 년 확보한 이전 보상금을 불용 처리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되면 관련 예산을 다시 편성할 때 시의회 심의를 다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전이 상당 기간 지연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북구 효문공단에 이십 년째 폐시트가 방치되고 있다는 보도와 관련해 울산시가 폐기물 처리를 위한 강한 의지를 밝혔습니다. 오늘 오전 현장 실태 조사를 벌인 울산시는 땅 소유업체를 상대로 청결 유지 명령을 내리고 업체 측이 법적 의무가 없다며 불응할 경우 소송을 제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 관계자는 업체 측이 주장하는 폐기물 처리 비용 삼십억 원은 부풀려진 것이며 팔억 원 정도로 추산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울산과 맞닿은 부산시 기장군 장안읍에 지난 이월 신세계 첼시 프리미엄이 아울렛 공사에 들어간 가운데 롯데쇼핑도 기장군에 아울렛 건립을 추진합니다. 롯데쇼핑은 오는 이천십오 년 동부산 관광단지 십만 제곱미터에 국내 최대 아울렛을 개장하기로 하고 모레 부산도시공사와 투자 양해각서를 체결할 계획입니다. 이에 대해 지역 유통업계는 지역 자본의 역외 유출과 유통업계 지각 변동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울산 지역 고용률이 증가하면서 취업지도, 취업자도 소폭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동남지방통계청에 따르면 지난달 지역의 고용률은 오십구 점 칠 퍼센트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서 영 점 사 퍼센트포인트 늘었으며 취업자는 오십오만 이천 명으로 오천 명가량 늘었습니다. 산업별로는 광공업 종사자가 이만 천 명으로 십삼 점 육 퍼센트 증가했지만 계절적 요인 등으로 농림어업 종사자는 이천여 명 줄어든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울산시 의회가 오는 이십칠일 고등법원 원외 재판부와 가정법원의 울산 설치 촉구 결의안을 채택하기로 했습니다. 결의안에는 울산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고등법원 원외 재판부와 가정법원이 없어 최소한의 사법 서비스도 받지 못하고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시의회는 대법원과 국회 그리고 정부 관련 부처에 결의안을 보내고 대선 후보 선대위에도 이를 공약으로 채택해 줄 것을 요청할 예정입니다.
울산 한의사 비상대책위원회는 정부의 천연물 신약제도 백지화를 요구하는 부산 궐기대회 참가로 내일 오전에 휴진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한의학 원리에 따라 만들어진 처방에 천연물 신약이란 전문 의약품으로 변질돼 비전문가인 양의사들이 처방할 경우 부작용이 우려된다며 이를 백지화하지 않을 경우 한의사 면허증 반납도 불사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약사법 개정으로 내일부터 심야나 휴일에 울산 지역 이백십사 개 편의점과 열한 개 보건진료소에서도 감기약과 소화제 등 열세 가지 의약품을 구입할 수 있게 됐습니다. 구군별로는 울주군이 칠십 곳으로 가장 많고 남구 쉰네 곳, 동구 마흔여덟 곳 등입니다. 약사 지도가 없는 상태에서 무분별하게 의약품을 파는 것을 막기 위해 일 회 판매량은 하루분으로 제한하고 십이 세 미만 어린이는 구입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울주군 서생면 신암리에 건설 중인 신고리원전 삼 호기가 오는 십칠 일부터 시험 운전에 들어갑니다. 한수원 고리원전본부는 이번 시험 운전은 핵 연료를 빼고 고온 기능을 테스트하는 것으로 내년 구월 상업 운전 이전까지 계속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칠 년 구월에 착공해 오 년 만에 시험 운전을 하는 신고리 삼 호기는 이천삼백사십육억 원을 들여 자체 개발한 신형 경수로 원전으로 우리나라가 해외에 처음 수출한 아랍에미리트 원전의 모델입니다.
울산지법 제일 형사부는 배임수재와 뇌물공여죄 등으로 구속 기소된 고리원전 전 과장 마흔네 살 김모 씨에 대한 항소심에서 김 씨의 항소를 기각하고 징역 사 년에 추징금 팔천구백만 원의 일 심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피고인이 원전 납품업체들에게 적극적으로 돈을 요구하고 범행 후에는 돈 준 사람과 만나서 증거 은폐를 시도해 일 심의 형이 부당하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김 씨는 고리원전에 근무하면서 재하청 업체를 설립한 뒤 동료들에게 이 사실을 묵인해달라며 일억 천여만 원의 뇌물을 건네고 납품업체로부터 편의를 봐달라는 청탁과 함께 팔천구백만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 기소됐습니다. 울산지법은 불법 사행성 게임장에서 종업원 등으로 일하다 징역이나 벌금형을 선고받은 스물일곱 살 신모 씨 등 세 명이 원심 판결을 줄여달라며 낸 항소를 기각하고 일 심 판결을 유지했습니다. 재판부는 같은 혐의 등으로 형을 선고받거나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전력이 있는 이들이 또다시 같은 범죄를 저질러 엄히 처벌할 필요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남부경찰서는 편의점에서 세 차례에 걸쳐 삼각김밥 등 사만 원 상당을 훔친 혐의로 대학교 휴학생 스무 살 이모 씨를 불구속 입건했습니다. 이 씨는 경찰에서 동생이 대학에 진학하면서 강원도에 계신 부모님이 보내는 등록금과 생활비가 부족해 식료품을 훔쳤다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폐기물 재활용 업체가 회야강에 페놀을 유출해 적발된 사건과 관련해 울산시가 폐기물 재활용 업체 서른두 곳에 대해 특별점검을 벌여 다섯 곳을 적발했습니다. 울산시는 이 가운데 미래에코와 건영환경에 대해 영업정지 일 개월에 과태료 천만 원을, 울산자원화산업에게는 영업정지 일 개월에 과태료 삼백만 원을 각각 부과했습니다. 울산시는 또 폐기물 처리 과정을 전산화한 올바로 시스템의 문제점을 확인하고 정부의 시스템 개선을 건의하기로 했습니다.
태화강 상류의 수질은 크게 개선됐지만 하류인 학성교 부근의 수질은 상등급 수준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환경부의 물환경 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학성교 부근에서 조사한 수질 검사 결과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비오디 기준 평균 삼 등급 이하의 수질이 검출됐습니다. 울산시는 이에 대해서 녹조와 적조 발생 때문으로 분석된다며 오폐수 유입을 철저히 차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울산시 상수도 사업본부가 올해 수돗물 누수를 차단해 이십삼억 원을 절감했습니다. 상수도 사업본부는 누수 탐사팀이 첨단 장비와 탐사 기법으로 올해 백팔십오 건의 누수 지점에서 수돗물 이백육십오만 톤이 새는 것을 막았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이천팔 년부터 활동을 시작한 누수 탐사팀은 지금까지 이천백이십팔만 톤의 누수를 차단해 백팔십억 원을 절감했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뉴스입니다. 에스케이에너지는 오늘 기초수급 대상자와 독거노인 등 소외계층 백여덟 가구에 월동용 사랑의 연탄 사만 삼천 장을 지원했습니다. 이번 연탄 지원은 에스케이에너지 직원들과 울산시 대학생 연합봉사단원들이 직접 지원 대상자들을 찾아 배달해줬습니다. 경제적 어려움 때문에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다문화 가정부부 스무 쌍이 경남은행의 도움을 받아 오늘 합동결혼식을 가졌습니다. 경남은행은 십리대박교 건립과 울산역 조형물 설치, 울산야구장 전광판 기부 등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영남화력발전소는 오늘 남구 장생포 복지문화센터에서 가스화 복합발전소 전환을 위한 환경영향평가 설명회를 가졌습니다. 사십여 년 동안 중유 연료를 쓰던 영남화력발전소는 국내 최초로 가스화 복합발전소를 건립해 오는 이천십칠 년부터 운영한다는 계획입니다.